제가 두 명은 직접 목격을 했고요. 그리고 이 타구, 자, 이루 잡아서 이루 먼저 일 루에 아웃입니다. 더블플레이. 자, 사, 육, 삼의 더블플레이 보여주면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. 강남중학교가 이 대 영 리드를 지킵니다. 자, 이루수 박성재, 그리고 유격수 차승원, 네, 일루수 신윤우까지. 자, 좋은 수비 보여주면서 이닝을 마무리 짓습니다. 이제 이 회 말 강남중의 공격으로 이어지고요. 팔 번 신호준, 구 번 박성재로 이어집니다. 자, 팔 번 신호준, 구 번 박성재로 이어지고요. 이수중은 두 번째 투수인 배지환 선수가